PC에서 프로그램이나 게임을 실행할 때 또는 사이트에서 검색할 때 반복적인 과정을 계속해서 진행할 때가 있죠. 이럴 때는 매크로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프로그램은 GS Auto Clicker라는 마우스 매크로 프로그램으로 마우스 클릭만 녹화해서 매크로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장점이라면 가볍고 사용법이 쉽다는 부분이고, 단점이라면 키보드 키 입력은 세팅이 안되고 그리고 반복적인 과정을 한 번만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부분을 지정할 때는 옵션 값을 변경해서 저장을 해야 됩니다. GS Auto Clicker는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면 굉장히 많은 곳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곳을 이용하든지 버전은 똑같기 때문에 아무 곳이나 다운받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파일을 내려받으면 이렇게 exe 실행 파일 하나만 볼 수 있습니다. 설치할 필요가 없이 바로 더블 클릭하면 GSAutoClicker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사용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상단에 있는 세 가지 탭 중에서 파일과 Help는 건들 필요 없고 옵션 탭에서 clicking, 그리고 레코딩, 그리고 세팅, 요 세 가지 메뉴만 보면 됩니다. 먼저 clicking에서 옵션을 누르면 마우스 클릭에 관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 드랍다운 목록을 펼치면 좌클릭, 그리고 우클릭, 그리고 미들이 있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좌클릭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설정하고 클릭은 싱글, 그리고 더블. 보통 많이 사용하는 거는 싱글일 겁니다. 더블 클릭이 필요한 분들은 이 부분을 선택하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웹사이트 검색을 하거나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는 한 번만 클릭하면 되죠. 세팅이 끝나면 OK를 눌러주고 다음으로 반복 설정은 clicking에 있는 repeat를 누릅니다. 위에 있는 건 직접 수치를 입력해서 설정하는 것이고, 하단에 있는 거는 단축키를 한번 눌렀을 때 계속 실행이 되고 단축키를 한 번 더 눌러주면 멈춥니다. 인터벌 같은 경우에는 한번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클릭을 했을 때 그 사이의 시간을 조정하는 옵션입니다. 초 간격부터 100분의 1초까지 설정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본인이 사용하는 곳에 맞게 숫자를 직접 입력한 다음에 OK를 눌러주면 끝납니다. 저는 일단 한번 반복으로 하고 1초로 설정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레코딩 탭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 클릭을 직접 지정하는 옵션입니다. 기본적으로 상단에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단에 있는 클리어를 누른 다음에 초기화를 시켜주고 피크 포인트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 커서 부분에 좌표가 생성이 되고 이렇게 클릭을 하면 창이 열리면서 카운터가 1이 됩니다. 다른 곳을 클릭할 때는 피크 포인트를 누르고 이렇게 클릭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클릭해서 레코딩을 하면 됩니다. 과정이 끝나면 OK를 눌러주고 마지막으로 옵션 탭에서 세팅 항목에 있는 hotkey를 누르면 단축키를 설정하는 메뉴입니다. 본인 취향껏 설정한 다음에 OK를 눌러주면 됩니다. 앞서 제가 한 번만 실행하게끔 하고 1초 간격으로 3개를 선택을 했죠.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단축키 F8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1초 간격으로 마우스 클릭이 진행되는 걸 보셨을 겁니다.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컴퓨터를 부팅과 함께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메신저라든지 웹브라우저 아니면 기타 응용 프로그램이나 메모장 여러 가지 다양한 게 있을 텐데 시작 프로그램에 GSAutoClicker를 등록을 해두면 단축키 한 번으로 본인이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한 번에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적용하는 방법은 윈도우 로우 키와 R을 눌러 실행창을 띄운 다음에 shell :startup이라는 명령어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윈도우 시작 프로그램 폴더가 열립니다. 여기에 GSAutoClicker 프로그램을 등록을 해주면 끝납니다. 이렇게 등록한 다음에 바탕화면 작업 표시줄에 마우스 클릭, 작업관리자를 누르고 시작 프로그램 탭을 누르면 GS Auto Clicker가 등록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해당 항목을 선택한 다음에 사용 안함을 눌러주면 됩니다. 아니면 시작 프로그램 폴더에서 이렇게 밖으로 빼주면 간단하게 시작 프로그램에 등록된 걸 해제할 수 있습니다. 심플한 매크로 프로그램이 필요한 분들은 가볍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